2025년 5월 13일 비나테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동 counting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얘기 드렸던 파동, 여기 WXY 내려왔던 파동, ABC 파동이 counting이 어떻게 됐는지 복잡해서 제가 설명을 안 드렸는데 또 궁금하신 분이 계셔서 잠시 이거 설명드리고 파동 counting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파동인데요. 1, 2, 3, 4, 5 터미널로 내려왔습니다. 근데 여기 처음에 잡았던 파동이 이렇게 잡았거든요. 1, 2, 3, 4, 5 했는데 안 잡히는 거죠. 여기 터미널이 3번 파동으로 지금 잡은 터미널이 파동이 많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ABC 한 개, 그 다음에 여기서 A, 그 다음에 B가 ABC가 B입니다. 여기까지가 B예요. 그 다음에 이게 C예요. 그래서 A, B, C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A, B, C 좀 특이하죠. 그래서 이게 조정파인데 불규칙으로 나왔기 때문에 A, B, C, 그러니까 A, B, C로 하면서 저점을 낮춰서 불규칙으로 나와서 여기를 한 파동으로 더 잡았습니다. 그래서 A, B, C 한 개, 그 다음에 여기 또 A, B, C로 올라가고 이게 A, B, C 한 개 해서 2 플러스 1으로 여기는 3파가 성립이 된 걸로 봤습니다. 만약에 여기 A, B, C 한 개, 또 A, B, C 한 개 하고 A, B, C 한 개 더 나왔다. 그러면 이 파동은 오연장 터미널 3파 구성을 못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파동 counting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기서 A, B, C, D 하고 파동을 마감하면 여기서 마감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렇게 호빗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0.618도 안 되는 높이에서 마감하는 경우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서 마감이 안 된 파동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A, B, C, D, A, B, C, D 하고 A, B, C, D, A, B, C, D로 내린 파동으로 봤고 지금 이 파가 올라가는 파동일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제가 WXY 삼각형은 내려온 건 알겠는데 마감됐는지 안 됐는지는 잘 모르겠다고 얘기 드렸어요. 근데 지금도 내려온 게 A, B, C, D, E로 마감했는지 아니면은 더 내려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파동 모멘텀으로 봤을 때 마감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터미널 하나 만들었어요. 근데 이 터미널이 WXY 터미널입니다. 여기 A, B, C, D, A, B, C, D, E로 하고 W, X, Y, A, B, C를 할 수 있는 터미널 위치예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A, B, C, D, E, E 파가 A, B, C도 될 수 있는 WXY인데 W가 삼각형이면 그 파동은 삼각형의 E 파도 되고 다 되는 파동입니다. 제일 난해한 파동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터미널이 잡혔으면 했는데 여기는 안 잡혔어요. 그래서 여기서 터미널이 나온 거 가지고 보면 얘가 WXY가 될 수도 있는 파동이고 또는 A, B, C, D, E가 될 수도 있는 파동이어서 현재 여기 있는 터미널 가지고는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이 파동이 내려와서 이 5번 파동을 닫으면 이 파동은 W, WXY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삼각형이 마감이 안 됐고 마감 안 된 삼각형이 불규칙 확산으로 내려왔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삼각형이 A, B, C, D, E로 진행했다면 이 저점을 깨야 되고요. 그게 아니고 이 5파를 안 건드리고 올라가주면 이 파동은 마감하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파동 마감하러 올라가서 어제도 말씀드렸던 여기 전고점을 건드리느냐, 건드리고 내려오느냐, 안 건드리고 그냥 내려오느냐, 그 차이는 큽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되고요. 일단 그 전에 지금 이 파동이 아직 마감 안 된 것 같으니까 이 파가 내려오더라도 A, B, C, D, E 정도의 수준일 것 같고 많이는 안 내려올 것 같습니다. 만약에 마감했으면 이대로 올라가야 되고요. 이 5번 파동을 테스트를 하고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드리지 않고 그냥 올라가면 올라가서 여기 고점 갱신하고 위에 전고점 근처에서 힘겨루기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때까지는 조금 지켜보시고 여기 파동 저점을 깨더라도 WXY로 올라갔던 파동이 내려와서 모멘텀 확보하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이 파동이 아직은 마감되지 않은 걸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상승, 이 전고점 돌파할 때까지 상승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기적으로는 전고점 돌파를 하고 나서 내려왔다가 얼마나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이 파동에서 삼각형 마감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기적으로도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건 못하건 중기적으로는 전고점 돌파를 향해서 갈 거고, 이 파동이 끝나면 여기 있는 터미널이 끝이 나면 내려오면서 장기적으로 조정을 시작한다는 관점은 변함이 없습니다. 다음은 테슬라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지금 여기하고 여기 추세선을 한번 그어봤는데요. BD 라인으로 그었어요. 그래서 BBB 라인 뭐가 되었건 상관없습니다. 여기 보면 접점이 여기랑 여기랑 계속 D 라인이죠. A, B, C, D 또 A, B, C, D에 해당하는 라인인데 여기는 A, B, C, D, E로 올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계속 A, B, C, D로 올리고, 그러니까 A, B, C, D, E로 올리고 E 바 올리고 또 근처에서 올리다가 지금 여기서 파동 매집 기간이 있었던 걸로 보이고, 이때 숏 포지션 있는 사람들 커버링 하지 않고 계속 매도를 했는데 그 물량을 다 받은 것 같습니다. 다 받고 지금 이제 분출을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분출이 되면 아마도 이 파동이 재료가 나오고 FSD 얘기가 나오면서 흔들다가 이제 지금 이 추세선을 타고 올라가는 거는 계속 A파의 연장으로 봅니다. 올라가다가 ABCDE를 만들면 그 E파의 마지막 파동을 캐치를 해야겠습니다. 현재는 여기서 매집한 이후에 진행을 하고 있고, 어떤 분들은 지금 도대체 테슬라가 올라가야 되는 게 전고점까지 몇 퍼센트를 올라가야 되는데 전고점을 갱신한다고 얘기를 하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근데 테슬라 파동은 내려올 때도 숏 포지션 때문에 내려왔고 올라갈 때도 적정 수준을 넘어가면 숏 포지션 때문에 또 올라갈 겁니다. 숏 커버 해야 되고 short squeeze 나고 감마 squeeze 나고 하면서 파동이 분출을 할 거기 때문에 일반적인 파동의 진행으로 보면 테슬라 파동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런데 short squeeze, 감마 squeeze의 관점에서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파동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재료가 나오고 숏 커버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급상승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지금도 급상승이죠. 급등이긴 한데 아직은 눌려 있는 모습이거든요. 이제 올라가다가 재료가 터지고 하면 전고점을 갱신할 거는 별로 의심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전고점을 얼마나 갱신할지 그게 지금 포인트지 전고점을 갱신한다 못한다의 관점은 아니라는 거, 그 점 다시 한번 더 확인 드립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파동은 단기적으로 급상승을 하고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중기적으로는 급상승해서 단기는 아니죠. 중기적으로도 상승이라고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중장기로는 조정이 올 거고요. 장기로는 상승하는 파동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테슬라 파동은 단기적으로 급등, 중기적으로도 상승, 어디까지? 전고점 돌파할 때까지 상승. 그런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는 진행되는 파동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일단 고점 돌파 후에 이 파를 마치면 현재 A, B, C, D, E로 올리고 있으니까 이 파 마치면 조정이 올 거고, 조정 후에 그때는 삼각형의 연장이니까 현재 강세로 진행됐고 삼각형 연장이니까 이 파에 대한 되돌림, 이 터미널에 대한 되돌림이 오겠죠. 그러면 이 터미널에 대해서 되돌림이 0.556 그 근처까지는 일단 올 것 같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중기적으로 상승을 마치고 나면 전고점을 넘기고 나서 파동이 분산이 되고 나면 조정이 올 텐데, 조정은 일단 0.5는 넘길 거고 이 터미널에 618까지 올 수도 있고요. 618까지 안 오고 556에서 계속 진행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파동이 터미널이 만약에 나온 파동이면 이 파동이 마감된 걸로 볼 수 있고, 터미널이 안 나오고 파동이 만약에 시간 조정으로 충분한 WXY가 나오거나 아니면 ABC가 나와서 파동이 나오면 이 파동은 마감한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마감한 걸로 보려면 618을 넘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618을 넘기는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때까지는 전고점 넘길 때까지는 잘 홀드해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나스닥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 파동도 현재 여기 올라가는 추세선 WXY, XZ로 올라가고 여기 터미널 안에서 추세선을 그었을 때 이 추세선을 건드리지 않고 유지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스닥도 여기 A, B, C, D 하고 E파를 다시 올렸어요. 그래서 또 연장을 한 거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연장, 터미널 없이 지금 올라가지 않습니까? 터미널 없이 조정도 별로 없이 요거 조정하고 지금 올라가는 이 나스닥 파동이 어디까지 갈지는 나중에 이제 올라가 봐야 알겠지만 일단 이 추세선이 부러질 때까지는 진행을 할 걸로 봅니다. 그리고 부러진 이후에 파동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터미널 파동에서 추세선이 유지가 된 상태에서 건드렸다가 올라갔다가 추세선을 다시 만나면 내려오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이 추세선이 부러질 때까지 일단은 상승을 지속할 것 같다. 그런데 지금 조정이 전혀 없기 때문에 조정을 하더라도 추세선까지 조정하거나 시간 조정, 아니면 추세선을 빨리 만나러 가격 조정을 하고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시간 조정이나 가격 조정일 뿐이지 여기서 파동을 마감하는 타이밍은 아닌 것 같습니다. 고점 갱신을 할 거고요. 고점 갱신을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지 고점 갱신을 하는 걸로 봅니다. 그래서 나스닥 파동은 단기적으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요. 지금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고점 갱신을 할 거고, 장기적으로는 이 파동은 A, B, C, D, E, W, X, Y, X, Z가 A, B, C, D, E가 되는 파동이기 때문에 삼각형의 E 파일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여기 A, B, C, D 확산형 E 해서 마감을 하고 분산을 하고 내려올 가능성을 보고 파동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다가 뒤에 가서 끌어올린다 그러면 파동이 막바지일 가능성이 큰데, 파동 막바지에 나오는 패턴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런 패턴을 보여줄지 아니면 그런 패턴 없이 계속 삼각형으로만 갈지, 만약에 막판에 터미널을 만들어주면 그거보다 고마운 건 없겠습니다. 터미널이 레퍼런스로 쓸 수 있거든요. 건드렸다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거는 끝났다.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터미널을 만들어주면 정말 고맙습니다. 그 터미널 5번 파동만 보고 있다가 이게 망가지면 파동이 망가진 거거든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는 지금 만들어도 망가진 파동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추세선 위에서 터미널 만들어 가지고 망가지는 파동은 망가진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추세선을 넘어왔다가 올라갈 때 터미널을 만들면 그 터미널은 시그널로 사용하기에 굉장히 고마운 파동이 됩니다. 일단 그때까지는 전고점 돌파하고 이 추세가 무너질 때까지 파동은 지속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펀더멘탈 강의 안내 영상입니다. 펀더멘탈 강의가 책을 보고 봐야 되느냐, 책을 안 보고도 바로 봐도 되느냐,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몇몇 분은 책과 펀더멘탈을 동시에 시작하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5초봉 카운팅 하시고 파동 카운팅을 5연장 터미널 그 컨셉을 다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펀더멘탈 강의를 보실 때 책을 보시고 보시면 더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생각보다 쉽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시간을 내서 시작을 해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